안녕하세요, 하로반입니다. 짜잔! 제가 예약 구매했던 굿즈들이 도착을 해서 이걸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귀멸의칼날 요코하마 오케스트라 콜라보 굿즈로 예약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이 인형과 같이 랜덤으로 나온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던전밥 랜덤 카드이고요. 이렇게 캠 배지까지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귀멸의 칼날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 짠! 짠! 탄지로입니다. 요코하마에서 귀멸의칼날 오케스트라 콜라보를 했을 때 이렇게 전통복 복장으로 굿즈가 나왔다고 해요. 이게 한국에 정발된 건 아니고 저는 이제 구매 대행으로 예약 구매를 해서 올해 오월 달인가 구매를 했고 지금 도착을 해서 받아봤습니다. 아마 지금은 이제 예약이 끝나서 오케스트라 자체가 끝나서 구할 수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짠! 무이치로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예약할 때 무이치로를 할까? 탄지로를 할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아, 참고로 작은 사이즈거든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의 인형인데 한 개에 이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둘 중에 어떤 친구를 고민할까 하다가 아, 이거 그냥 둘 다 질러버려 해갖고 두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약간 무이치로 이쪽 머리는 살짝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느껴지긴 하지만 옷이 굉장히 디테일이 좋죠. 이렇게 기모노 같은 걸 입고 있고 여기에 그 콩 같은 게 들어있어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자립이 가능합니다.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뒤에 뭔가 열쇠고리 같은 건 없고 이렇게 세워서 장식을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보니까 탄지로 그 하오리가 요 아래쪽으로 갔네요. 위에는 이제 기모노 같은 걸 입고 있어서. <laughs> 귀여워. 얘네 표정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진짜 너무 귀여워. 이 박음질 때문에 탄지로가 두턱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여기 이렇게 자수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조금 약간 펄럭펄럭거리는 느낌이라 약간 퀄리티가 특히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전반적으로 인형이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얼굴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요. 옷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아, 좋다.
조금 비싸긴 했지만 두 친구 이렇게 데려오니 너무 귀엽습니다. 귀여워! 귀엽습니다. 요코하마 오케스트라 콜라보에서 티켓풍으로 캐릭터들 일러스트가 있는 랜덤 굿즈라고 합니다. 그 딱히 뭔가 보여드릴 게 없어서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라인업은 총 아홉 종류가 있었고 저는 그 중에서 여자 캐릭터로 시노부랑 미츠리가 있었거든요. 그 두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왔을지. 과연 뒤로 나왔습니다. 짠! 헉! 오! 교메이! 와! 교메이가 나왔습니다. 와! 이거 스티커네요. 여기 오케스트라 콘서트라고 써 있습니다. 오월 삼일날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gasps> 너무 멋있는데? 교메이가 기모노를 입고 있는 의상으로 왔는데 티켓도 너무 이쁘고 교메이도 너무 멋있게 잘 나왔어요. 교메이가 나왔습니다. 다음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왔을지. 과연 너네 봐봐. 누구야? <laughs> 과연 짠! <gasps> 오! 대박! 시노부! 와, 시노부 진짜 예쁘게 나왔죠? 오, 너무 예뻐. 아, 저는 이거 구매하면서 약간 이게 스티커가 아니고 조금 두꺼운 종이일 줄 알았는데 굉장히 얇은 <laughs> 스티커입니다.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시노부 너무 예쁘게 나왔죠. 진짜. 와, 이 의상 디자인 너무 잘한 것 같아가지고 와, 너무 예쁩니다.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시노부가 아, 나왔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과연 어떤 친구가 나왔을지. 짠. 과연 짠! 우와! 텐겐! 우와, 텐겐! 텐겐이 나왔습니다. 텐겐 옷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의상 디자인 너무 잘한 것 같지 않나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티켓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텐겐은 이제 현역 시절 아니고 은퇴한 모습으로 나와서 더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텐겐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왔을지. 짠! <gasps> 무이치로! 무이치로! <laughs> 대박! 미쳤다. 이거입니다. 이 복장이 요 인형에 있는 복장입니다.
짠! 요렇게. 요렇게 이미지로 비교를 해보니까 인형이 진짜 옷이 되게 잘 표현됐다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요런 여기 어깨에 있는 문양 같은 것도 무이치로 웃고 있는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laughs> 너무 귀여워. 옷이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번에. 무이치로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티켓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마지막 진짜 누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과연 마지막은 짠! 오! 사네미다! <laughs> 와, 저 사네미 진짜 잘 뽑습니다. 이렇게. 어, 사네미도 웃고 있는 얼굴로 나왔네요. 여기. 와, 진짜 옷 너무 예쁘다. 이 뭔가 그 기존의 사네미 느낌에서 고전 느낌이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귀멸의 칼날도 고전인데? <laughs> 뭔가 좀 다른 느낌? 약간 영주님 느낌이 나지 않나요? 되게 예쁘다. 옷 디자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티켓풍 스티커는 요렇게 다섯 장을 얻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겹치고 나올 수가 있죠? 진짜 올해 남은 옷 여기다 다 쏟았나 봐요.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시노부와 최무이치로, 그리고 여기 잘생긴 친구들까지 다. 근데 이 두 명이 너무 화려해서 교메이가 조금 묻히지 않나 했는데 다시 보니까 멋있어요. 교메이도 의상 진짜 잘 나왔네요. 아, 요 염주도 이렇게 포인트로 넣은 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다섯 친구가 나왔습니다. 어, 요거 티켓풍 스티커 다섯 개와 포테토 인형 두 개 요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던전밥입니다. 제가 던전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던전밥 굿즈를 사실상 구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피규어 같은 거는 잘 보이는데 요런 카드 같은 게 잘 안 보여가지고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예약 구매로 진행을 했고 지금은 마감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이렇게 동화풍 앨리스 요 느낌이 나죠? 요걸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드는 요렇게 다섯 개를 구매를 랜덤으로 해봤고 요거는 제가 마르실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핀 배지 구매해봤습니다. 요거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짠! 마르실 핀 배지. 핀 배지인데 뒤에 요렇게 스탠드처럼 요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마르실이 앨리스 의상으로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뻐. 마르실은 원래도 조금 예쁜 캐릭터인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제가 핀 배지를 잘 구매를 안 하는 이유가 여기가 핀 배지는 보통 이쪽이 알루미늄 소재라서 이게 약간 녹슬까봐 뭔가 보관에 자신도 없고 그래서 구매를 안 하고 했었는데 이거는 약간 종이가 더 씌워져 있는 그런 느낌? 여기가 뭔가 누르면 살짝살짝 들어가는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것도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정식 명칭이 크럭스에서 나온 던전밥 파보카 랜덤 카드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칠책이 정말 갖고 싶어요. 열어보겠습니다. 살짝 만져봤을 때는 이것도 종이네요. 카드 느낌이 아니고. 과연 어떤 친구가 나왔을지. 아, 어? 어? <laughs> 잘못 잡았구나. <laughs> 뭔가, 오, 두 장이 들어있구나. 몰랐어. 과연 어떤 친구가 나왔을지. 짠! 오, 아, 짜잔. 클리어 카드 느낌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모자장수 라이어스죠. 잠깐만, 이거 뭘 들고 있는 거야? 이거 만드레이크, <laughs> 만드레이크 들고 있는, 만드레이크 들고 있는 모자장수. 그리고 파린과 마르실. 아, 이 two shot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너무 예쁘네요. 아, 귀여워. 이번에 이 파린이 여왕 느낌으로 나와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하트 여왕이죠. 예쁘다. 이렇게 두 장이 먼저 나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요 클리어 카드 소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 두 장씩 들어있으니까 칠책이 한 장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어우, 과연 짠! 오! 오! 칠책을 뽑은 것도 놀랬지만 이게 한 장밖에 없어서 얘는 왜 한 장이야 했거든요. 근데 여기 가림막 사이로 요렇게 한 장이 더 들어있었습니다. <laughs> 이 친구는 과연 짠! <gasps> 미쳤다! 이래서 나오기 힘들었구나. <laughs> 와, 이게 진짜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마르실 카드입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갖고 싶던 칠책, 갖고 싶던 마르실. 사실 칠책은 요거 말고 요 전신 버전으로 갖고 싶긴 한데 요것도 너무 귀엽게 나오지 않았나요? 칠책이 진짜 귀엽게 나왔어요, 이번에. 체셔캣이 칠책이네요. 아, 귀여워. 오, 마르실. 마르실 너무 예뻐요. <laughs> 여기 문. <laughs> 귀여워. 카드랑 확실히 느낌이 조금 다르네요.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뻐. 잘 샀다. <laughs> 그래서 마르실과 칠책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어떤 카드가 나올지 과연. 짠! 와, 마르실! 마르실 또 나왔습니다. 와, 이거 종류별로 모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제가 봤을 때 요렇게인 것 같습니다. 전신샷 버전. 요렇게 혼자 상반신만 나온 거, 그리고 둘이 나온 샷, 요렇게가 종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르실이 또 나왔습니다. 음, 귀여워. <laughs> 예뻐. 다음 하나 더. 짠! 우와! <laughs> 와! 이거예요, 이거. 하트 여왕으로 나온 파린. 원래 파린이 약간 울보 느낌이 강한데 이거 너무 다른 느낌이라 그래가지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트 여왕 파린이 나왔습니다. 오, 너무 예쁜데? 진짜 다른 느낌이에요. 요렇게 둘이 남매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나, 느낌이 다른데 그 앨리스 캐릭터의 느낌을 잘 넣었네요. 굉장히 예쁩니다. 오, 예뻐. 칠책도 나왔으면 좋겠다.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에 구성에는 이 다섯 명 캐릭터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짜 꽝이 없습니다. 버섯, 전갈 이런 거 없습니다. <laughs> 다음, 과연 어떤 친구가 나왔을지. 짠! 오, 센시! 센시 나왔다. 센시 귀여워. <laughs> 눈 동그래요. 귀여워. 아, 여기 버섯 나왔네요. 그치. 센시 나오면 버섯이 나오네. 아, 센시가 토끼네요. 그 시계 들고 뛰어가는 토끼. 귀엽다. 여기 수염도 양쪽으로 묶었어요. 하, 귀여워. 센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짠! 아, 이거입니다. 이거. 제가 갖고 싶던 칠책이 요거입니다. 체셔캣 칠책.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칠책 굿즈 중에 이게 제일 일러스트가 잘 뽑힌 것 같아요. 너무 예뻐. 귀엽다. 센시 말고 이 개인 카드도 다 뽑았습니다. 이것도 센시만 나오면은 완성이네요. 와, 대박.
이렇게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칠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센시도 나왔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 이거 진짜 예쁘다. <laughs> 과연 마지막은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짠! 오, 라이어스. 아, 라이어스 상반신. 여기 만드레이크가 잘 보입니다. <laughs> 만드레이크 표정 너무 웃겨요. 다음 마지막 짠! 오, 우와! 대박! 센시가 나왔어요. 센시 캐릭터 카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버섯. 버섯과 센시. 이 프로필 사진은 다 모았습니다. 와, 이게 가능하다고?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완전 해자 구성이었네요. 제가 진짜 요런 종류 던전밥 굿즈 찾아다니느냐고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여기서 다 보상을 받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거 앨리스 느낌으로 나와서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카드, 상반신 카드도 요 라이오스 파티 멤버는 다 뽑았습니다. 아, 이게 워낙 구성이 다섯 캐릭터로 돼 있어서 꽝이 없긴 했는데 아, 이렇게 뽑을 수 있다니 이거 너무 좋은데요. 짠! 둘이 나온 것도 파린과 마르실이 나와서 이거 진짜 <laughs> 완전 성공했습니다. 완전 너무 예쁩니다. 크럭스에서 나온 파보카 카드와 요 핀 배지 완전 대박으로 잘 뽑았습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짠! 요렇게 이번에 구매한 굿즈들을 개봉해 보았습니다. 귀멸의칼날 요코하마 오케스트라 콜라보 굿즈와 여기 크럭스 던전밥 굿즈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귀여운 귀멸의 칼날이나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굿즈가 도착하면 계속 같이 개봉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